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도시농부 지영규입니다. 겨울을 이기고 나서 봄에 지금 잘 자라고 있는 대파인데, 여기다 이제 추비도 줘서 이렇게 잘 키우고 있습니다. 근데 요 대파를 이제 지인들한테 요걸 흑재 뽑아서, 그러니까 소매를 해봤습니다. 그런데 이 마트에서 사는 거는 이제 뭐 네다섯 개나 한 7개 정도가 깔끔하게 길게 이제 돼서 파를 사는데, 저희가 이렇게 해서 공급해서 그런 거는 이 뿌리째, 그 다음에 흑재 같이 넣어서 이렇게 요 프로필 박스에다 이제 넣어 가지고 한 상자를 담아서 이렇게 이제 갖다 드렸더니 아주 싱싱하고 좋다고 그럽니다. 물론 이제 키가, 이 파 키가 시중에서 파는 것보다는 좀 작지만 그래도 이 파의 신선도가 어느 마트에서 받는 그런 거하고는 비교가 안 됩니다. 물론 옆에 이제 불필요한 가지는 다 쳐내고 집에서도 한 2달 정도 이렇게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파 소비가 좀 많으면 아주 좋은 호응이 좋습니다. 그래서 지인들한테 보여주고 하니까 싱싱한 대파를 본인들도 필요로 하다 해서 크기는 물론 이제 작지만 그래도 신선도에서는 어느 대파 못지않게 좋아서 선호를 하는 것 같습니다. 필요한 대파를 이렇게 지금 손으로 잡고서 이렇게 뽑아서 흑재 그래가지고 이제 담습니다. 이렇게. 물론 이제 여기서 이것도 뽑아서 흑재 이렇게 가능한 한 흑재 갖다 줍니다. 흑재 갖다 주는데 요 줄기가 이제 이렇게 낡은 것들은 좀 다듬어 줘야 됩니다. 너무 지저분한 걸 줄 수가 없어서 요거는 좀 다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래에 붙었던 그런 요 마른 대파들은 이제 좀 다듬어 가지고 이렇게 좀 그래도 간결하게 이렇게 해서 흙은 좀 가능한 붙여서 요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차곡차곡 이렇게 담아서 한 박스를 만듭니다. 이렇게 아주 한 박스를 만들면 아주 신선한 대파가 이렇게 쭉쭉 나오고, 또 어느 일정 기간 동안은 대파가 계속 성장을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지금 분열해서 나오는 건데, 계속 커서 신선한 대파를 봄에도 계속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이로운 점이 있기 때문에 선호하고 있습니다. 요렇게 흑재, 뿌리하고 흙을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대파를 요런 식으로 이제 채취를 해가지고 스티로폴 박스에 담습니다. 가는 흙도 좀 해서 이러다 보면 갖다 놓는다 하더라도 도심지 아파트에 갖다 놔도 여기에 사는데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흙과 같이 이렇게 넣어서 대파를 이제 잘 차곡차곡 이렇게 대파를 놓는 거죠. 그래서 한 박스를 만들고 있습니다. 뭐 뽑다 보니까 흙이 없는 것도 있는데 그래도 요런 거는 흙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렇게 이제 한 박스를 완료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스티로폴 박스에다 이제 직접 이렇게 흙하고 같이 넣어서 통째로 이제 갖다 주니까 요렇게 해서 이제 그대로 아파트에서 보관하면서 필요할 때마다 이제 채취해서 드시면 이 기존에 있는 대파에서도 계속 분열도 일어나서 크기도 하고 또 필요한 데서 먹고 이런 식으로 이제 드시면 아주 신선한 대파를 상당 기간 이렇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주문을 두 개 받았는데 두 상자를 이렇게 다 수확을 했습니다. 한 상자도 했고 또 옆에는 이제 스티로폴 이 아이스박스 크기가 이제 조금 높이 차이가 좀 있는데 요거는 좀 낮고 요거는 좀 높습니다. 차이가 나는데 크기는 비슷합니다. 비슷한데 이렇게 해가지고 오른쪽에 하나, 그 다음에 왼쪽에 이렇게 하나. 이게 가늠을 다 어떻게 똑같이 정량화 하지는 못하고 임의로 박스 안을 이제 흙하고 같이 팥뿌리에 있는 흙을 그대로 담아 가지고 같이 담아서 한 상자 만드는 거로 이렇게 했습니다. 저는 도시농부 지영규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많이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